안녕하세요. 탈모의사 모리의원 이상욱 원장입니다. 소아 원형 탈모에 대해서 특히 오늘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소아 원형 탈모는 그야말로 소아에서 생기는 원형 탈모인데, 소아란 만 십오 세까지의 연령을 우리가 소아라고 합니다. 원형 탈모의 원인은 아직까지도 정확하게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면역 문제인 것은 확실하고, 그 면역의 오작동이 일어나는 원인은 여러 가지 정신적, 신체적 스트레스가 원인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소아에서 원형 탈모가 어른보다 좀 더 더 쉽게 생기고 난치성이 많은데, 왜 그러냐면 면역이 아직까지 완벽하게 성숙을 하지 못했어요. 면역의 미성숙 때문에 생기는 문제인데, 면역이라는 거는 평상시에는 어느 정도 안정감 있게 우리 몸을 지켜주다가 몸에 해로운 게 들어오면 우리 면역이 이제 작동을 해서 딱 우리 몸을 보호해 줘야 되는데, 소아 애들은 아직까지 그게 완전치 않아서 조금 외부 자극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하게 면역이 자꾸 작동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면역이 활발하게 일어나지 않아야 되는 그 정도의 자극에도 민감하게 확 반응을 해요. 그래서 아토피도 뭐 성인 아토피 난치성도 있지만 보통 어린 나이에 많이 생기죠. 그러다가 초등학교 입학할 때 없어지고 졸업할 때 거의 없어지고 뭐 이런 식으로 없어져야 되는데, 남아있으면 물론 난치성으로 갑니다만, 어쨌거나 아토피도 대표적인 자가면역 질환이거든요. 원형 탈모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면역의 문제는 어린애들이 훨씬 많이 생깁니다. 그 이유는 면역의 미성숙, 민감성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부작용이 있죠. 원형 탈모는 일반적으로 스테로이드나 면역 억제제를 주로 씁니다. 그게 가장 기본 약이고, 스테로이드랑 면역 억제제가 몸에 해로운 건 아시죠? 물론 이제 주사나 바르는 걸로 안 되면 이제 먹게 되는데, 스테로이드를 그러면 전신 부작용이 생겨서 성장에도 영향을 미치고 호르몬에도 영향을 많이 미치고, 그러면서 막상 면역은 떨어지고 장기간 먹게 되면 소아인데도 혈압이 올라가고 여러 가지 부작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속도 쓰리고 그 어린애가 위염, 위궤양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 치료제의 부작용 때문에 어른처럼 많이 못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면역 영양치료라고 해서 스테로이드랑 면역 억제제 이런 거를 사용하지 않는 치료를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소아 원형 탈모의 특징 중에 하나가 심리적 영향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어른이 원형 탈모가 생겼다, 그걸로 뭐 놀리는 사람이 없잖아요. 오히려 걱정해 주지. 그런데 이제 소아는 다들 어리잖아요. 어, 놀리면 안 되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재미로 놀리는 경우가 있죠. 특별한 악이 없어도. 어, 그런데 당사자는 굉장히 상처를 받죠. 원형 탈모가 보통 애들은 원형 탈모가 없는데, 원형 탈모 구멍이 몇 개 생기고 빠지고, 심한 사람들은 이 손바닥만한 면적으로 원형 탈모가 커지고 이런 게 또 두세 개 있고, 심하면 머리 전체가 다 빠지고 이러니까 또 감수성이 예민한 나이가 아닙니까? 근데 또 놀리는 사람은 또 그걸 잘 모르고, 걔가 얼마나 그, 거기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는 걸 잘 모르고 계속 장난을 치고 이러니까 굉장히 위축이 되고 학교도 가기 싫다 이런 애들도 제가 많이 봤고요. 고개만 숙이고 다니고 말도 안 하고 이런 경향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관심이 상당히 많이 필요한 그런 어려운 심리적 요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사자인 소아뿐만 아니라 부모님도 영향이 되게 커요. 어, 애한테 스테로이드 쓴다, 면역억제제 쓴다, 어른도 몸에 해로운 걸 뻔히 아는데 그런 대한 부담감이 많고, 애가 심한 원형 탈모가 있으면 부모님도 거의 그 수준으로 고통을 받는 것을 많이 봅니다. 어, 원래 원형 탈모는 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재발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소아는 면역의 민감성이 상당히 심해요. 왜냐하면 면역이 완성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 어느 정도 시간이 좀 필요하고 치료도 장기적으로 필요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특히 소아 원형 탈모는 재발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그 나이 자체가 면역의 민감성이 높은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치료 반응에 대해서는 굉장히 다양한데, 어, 어른들은 우리가 치료해보면 일정한 패턴으로 가요. 첫째 달, 둘째 달, 셋째 달, 뭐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쭉 치료하다 보면 예상되는 코스가 있는데, 소아도 어느 정도는 예상이 됩니다만 어른보다는 예상이 좀 어려워요. 소아 원형 탈모는 면역의 민감성도 강하고 면역이 확립되지 않은 시기라서 그러한 현상이 많이 나타납니다. 소아 원형 탈모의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친구는 만 여섯 살 여자예요. 여, 여자인데 병원에 올 때 좀 심각했습니다. 원형 탈모가 정수리 쪽 위쪽으로 사실은 화면에는 안 나타나는데 하나가 있었고, 그 다음에 굉장히 큰 원형 탈모, 크기가 이만하죠. 이 굉장히 큰 원형 탈모고 위치도 안 좋고 나이가 어리고 난치성 요건은 다 갖췄죠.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 맨 처음 보고 어, 이 친구는 최소 일 년은 치료해야겠다, 이 뭐 이, 삼 년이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사실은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 친구가 한 육 개월 치료하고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완치하고 나머지는 시간 지나면 저절로 좋아지기 때문에 졸업을 한 케이스인데, 육 개월 치료한 다음에 보면 여기도 티는 잘 안 나지만 하나 있었는데 없어졌고 요렇게 있었죠, 원형 탈모가. 근데 거의 없어지고 요 밑에 조금 남은 거, 이거는 사실 치료를 안 해도 저절로 시간이 지나면 좋아, 좋아지기 때문에 졸업을 시켰습니다. 시켰는데 이 친구가 제가 차트를 보니까 이런저런 치료를 안 하고 저희 병원 오시는 환자들을 보면 스테로이드나 면역억제제 이런 걸로 치료를 많이 받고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전체 환자 한 팔십 퍼센트가 그런데 이 친구는 원형 탈모가, 어, 발견되고 바로 온 케이스입니다. 근데 제가 차트를 보면 이렇게 큰데도 원형 탈모를 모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원형 탈모가 생긴지를 보니까 병원 오기 전, 전날 바로 발견했대요. 이렇게 큰 거를. 보통 이렇게 큰 거는 보고 미리 알 수가 있는데 좀 늦게 발견을 했어요. 어쨌거나 어, 저 병원 바로 와가지고 치료를 일주일에 한 번씩 하고 면역 영양 치료를 하면서 뭐 약을 먹거나 이런 거 없이 그런 주사하고 이렇게 치료를 일주일에 한 번씩 한 달에 네 번 했는데, 어, 치료를 과정을 보면 한 맨 처음에 한 두 달 정도는 아무 변화가 없다가 석 달 넘어가면서 이제 머리카락이 나기 시작해서 급격하게 빠르게 회복이 되어서 제 예상보다도 거의, 어, 세 배 정도 빠른 속도로, 어, 졸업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케이스는 이번에도 여학생인데요. 가만 보니까 왜 저희 병원에 남학생도 많은데 여학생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소아 원형 탈모로 보면 남자 소아와 여자 소아의 비율이 한 사 대 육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삼 대 칠이나. 이 친구도 여잔데, 어, 열네 살 된 여자예요. 왔을 때 이제 사진을 보면, 어, 머리 전체가 거의 뭐 이렇게 원형 탈모입니다. 그리고 이미 올 때 머리카락이 이제 많이 빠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친구랑 부모님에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치료 시작하고 한 빠르면 한 달, 늦어도 두세, 두세 달 안에 머리가 아마 하나도 안 남을 거다. 지금 조금 남아있지만 이 머리도 없다고 그냥 생각하시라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첫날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냥 테스트하는 한다고 잡은 머리가 그냥 다 빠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정도면 빠르면 일주일만 해도 빠질 수 있는 완전한 이 탈모로, 그걸 알로페시아 토탈리스, 전두성 원형 탈모라고 그러는데, 그 전두성 원형 탈모로 더 확실하게 그렇게 간다라고 말해서 일단은 정신적인 충격을 조금이라도 완화하기 위해서 과정을 미리 설명을 드렸고 치료를 했습니다. 아까 그 친구는 나이가 더 어려서 원래대로 하려면 이 친구보다 더 어려운 케이스라고 볼 수 있지만 나이로 보면, 근데 범위는 전체가 아니라 이제 한 요 정도 부위, 부위였는데 이 친구는 머리 전체라서 더 심했죠. 나이는 그 친구보다 조금, 어, 열 살 정도 더 많아서 나이로 보면 이 친구가 더 예후가 더 좋아야겠지만 원형 탈모 자체로 보면 얘가 훨씬 심하죠. 그래서 치료를 했습니다. 스테로이드 없이 면역 영양 치료로 했는데, 어, 이 친구는 차트를 보면, 어, 개인 피부과, 그 다음에 대형병원, 삼 차 병원 이런 데서 치료를 하고 왔어요. 예, 하고 저희 병원 왔는데 이 스테로이드 치료하니까 또 될 일이 아니고 계속 나빠져서 이제 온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저도 똑같이 느끼기에, 아, 최소한 일 년은 걸리겠다. 어, 보통 소아 원형 탈모는, 어, 보통 일 년이 넘게 걸립니다. 음. 그런데 이 친구도 이제 너무 나빠지고 있는 케이스라서 나빠지는 걸 벌써 멈추고 좋아지는 쪽으로 되돌리는 그 턴을 시키는 데만 보통 한 서너 달이 걸리거든요. 늦게 걸리는 사람은 육, 칠 개월도 걸립니다. 그래서 치-, 치료를 했는데 제 차트를 보면 최종적으로 한 삼 년 정도 치료를 했어요. 삼 년, 삼 년 정도 치료해서 이제 사진을 보면 알겠지만 완벽하게 다 나왔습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이 이렇게 덜쳐도 머리카락이 이제 비운 부위 없이 깨끗하게 다 나온 케이스인데, 맨 처음에 이제 말이 삼 년이지 삼 년간 한 달에 최소 두 번 내지 네 번을 병원을 꾸준히 온다고 생각하면 참 괴로운 일이죠. 어, 자기 뭐 놀기도 하고 공부도 하고 해야 되는데 그 시간에 병원을 와서 다른 애는 안 해도 되는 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얘한테도 상당히 괴롭고 어머니도 상당히 괴로운데 잘 이겨내서 완치를 해서 지금은 이제 아주 이쁘게 잘 살았어요. 삼 년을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저도 좀 많이 어, 보람이 있었고 이 친구도 상당히 기분 좋게 이렇게 치료를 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스테로이드 치료 없이 면역 억제제 사용하지 않고 여러 가지 영양물질을 조합해서 면역 반응을 잘 이끌어내서 그렇게 치료해서 아무런 부작용이 없이 치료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어, 이 두 케이스를 봐서 치료가 잘 된 케이스지만, 어, 제가 해도 치료가 잘 안 되는 케이스도 분명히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요즘 나오는, 어, 신약으로 올루미언트 이런 약도 있고요. 물론 이제 십팔 세 이상에 쓰기로 돼 있지만 아직까지 허가는 받지 않았지만 여러 실험 논문의 임상에서 그 밑에 연령에서도 올루미언트를 써서 많은 부작용 없이 치료가 좀 되고는 있다, 이런 논문도 나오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치료를 해서 실패했다고 해서 좌절하지 말고 계속 좋은 치료가 나오고 있으니까, 어, 예, 좌절하지 말고 잘, 어, 병원을 찾아서 상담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저희 병원의 뭐 홈페이지나 카톡이나 이런 상담에서 면역 영양 치료에 대한 질문이 상당히 많아요. 예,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면, 면역 영양 치료는 핵산, 성장인자, 여러 비타민, 미네랄, 아미노산 이런 거를 적절하게 조합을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면역을 잘, 어, 이끌어내고, 그리고 호메오파시라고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동종요법이라고 있는데 그것도 조금 쓰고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환자를 치료합니다. 이 치료의 장점은 일단 스테로이드나 면역 억제제를 전혀 사용하지 않습니다. 스테로이드 주사도 없고 먹는 것도 없고 바르는 것도 없고요. 면역억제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흔히 말하는 스테로이드랑 면역 억제제에서 오는 그 부작용에 대한 두려움이 없죠. 어, 우리가 어, 스테로이드 치료는 짧게 치료하면 좋겠지만, 어, 저희 병원에서 치료한 환자들은 대부분이 난치성 환자입니다. 어, 대부분이. 그리고 원형탈모 작은 거 한두 개로 오는 분은 술 드시지 마시고 잠만 잘 자도 잠 잘 주무시면 저절로 좋아질 겁니다 하고 대부분 제가 돌려보냅니다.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치료하는 분들은 술 안 먹고 잠 잘 자고 한다고 해서 쉽게 돌아오지, 돌아올 수 없는 그런 환자들 대상으로 치료를 합니다. 따로 스테로이드나 면역제제를 쓰지 않고 따로 몸에 좋은 물질로 이렇게 우리가 치료를 함으로써 치료 효과를 많이 얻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 저번에도 한번 누가 <laughs> 이 우리 게시판에 올렸는데요. 아, 치료하러 갔는데 치료 안 하고 돌려보내더라, 무성의하다, 이런 걸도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사실은 제가 치료를 안 하고 그냥 돌려보내면 환자 입장에서 사실은 기분 좋고 고마워해야 될 일입니다. 치료 안 해도 저절로 좋아지는 것처럼 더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그죠? 시간도 안 들이지, 비용도 따로 안 들이지, 뭐 실손보험 같은 거 한다 하더라도 백 퍼센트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치료 안 하고 저절로 좋아졌으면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 정도면 생활 패턴을 잘 하시고 일찍 주무시면 상당히 저절로 좋아질 거니까, 혹시, 어, 그렇게 했는데도 나빠지거나 하나도 좋아지지 않고 그대로다, 그러면 다시 오십시오라고 돌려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법 많아요. 어, 별로 심하지 않는데 찾아오는 분들도 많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어, 섭섭해할 게 아니고 상당히 기분 좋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